어, 이렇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
어디 있어? Police.
<laughs>
그거.
가. 찾아봐. 어떡해요. 저희 가방을 소매치기가 가져갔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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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현이 신발도 거기 있지?
어.
어떡하니?
내 신발, 정현이 신발.
어, 유난 오빠 신발?
아니, 여보 신발은 거기 없다.
진짜야?
어.
왜? 어디 있어?
여보.
왜?
내 신발이랑 정현이 거랑.
어떤 거? 여보 신발은 어떤 거?
내 거 그 폴로.
아,
여보 거 여기 있어. 어디야, 여기 폴로 있어. 여기야?
들어가, 들어가. 짐 다 가지고 들어가. 다쳤네. 눌러야 되나? 너무 무서워. 아, 진짜 무서운 나라다. 노트북도 가져갈 뻔했어.
Excuse me?
들어가, 들어가, 여보. 어, 가, 들어가. 여보, 번역기로 해야 될 것 같아.
어. 가방을 도둑 맞았습니다.
어?
어.
어? 이 핸드폰 그래서 어떻게 뺏었어?
나봐, 그냥 냅둬.
어, 어. 핸드폰을 뺏어서 다행이긴 한데.
어.
어? 어?
몰라.
어디, 어.
아, 지금 여기 공항, 공항 경찰서에서 지금 나왔습니다. 나와서 그냥 여기 공항 근처에 호텔 하나 예약했는데 오늘로는 예약이 안 돼서 일찍 나간 방이 있으면 체크인 어, 좀 해줄 수 있나 한번 물어보고, 사실 솔직히 겁이 납니다.
음. 얼리 체크인. 음, 음.
어?
음. 우리가 여기에 여덟 시간 있는 동안 우리 소매치기 당한 순간부터 스무 팀?
응. 응. 와, 그냥
한 이십 팀이 왔다 갔어.
이 바르셀로나는 도둑을 잡으려고 하지 않고,
아니, 경찰서가 이렇게 큰데 경찰들이 이렇게 많은데 도둑을 안 잡고 접수만 받아.
음. 음, 아, 여기 순찰만 다니면 도둑들이 없을 텐데.
그러니까 왜 그럴까?
모르겠어.
그리고 도둑 얼굴도 알 것 같아.
어.
그 도둑이 그 도둑일 것 같아.
씨씨티비에 다 나올 텐데
왜 도둑을 안 잡을까?
모르겠어요.
어쨌든 너무 애썼고 일단 쉬러 가자.
어. 네, 쉬러 가고.
응. 저희는 내일 밤 아홉 시 비행기로.
그치. 예. 하여튼 일단은 숙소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지금 어저께 가방 도난 당한 곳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마음은 정리가 다 돼서 그냥 아까운 마음 그거밖에 없고 크게 안 다쳤다는 거. 어저께 장소 가서 한번 다시 한번 상세하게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다시 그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곰돌맘은 그 폴리스 리포트에 저희 곰돌맘 이름 추가하려고 지금 <laughs> 아까도 한 1시간 기다렸고 지금 또 기다리라고만 하니까 한번 또 기다려 보겠습니다. 여기가 제가 가방을 도둑을 맞았던 곳입니다. 내가 이 자리에서 어저께 도둑놈들한테 가방을 도난 당한 자리가 이 위치입니다. 지금 뭐 이렇게 사람들이 많아서 뭐 가방을 집어갈까 하지만 순식간에 가방을 집어갑니다. 지금 내가 혹시나 해서 그놈들이 있나 지금 찾아보곤 있지만 뭐 바르셀로나의 공항 경찰에서 해주는 건 아무것도 없어. 그냥 도둑을 잡으려는 생각은 하나도 없고 오로지 그냥 접수만 해주는 거. 심지어는 여권을 잃어버린 사람도 비행기를 놓치는 게 일수야. 어저께 내가 다섯 시간을 공항에서 리포트 작성하느라고 있었지만 십 분마다 한 명씩 들어와, 사람들이 울면서. 그래도 걔네들은 그냥 접수만 할 뿐이야. 접수만 할 뿐. 여기서 짐을 놓고 있었는데 순식간에 한 놈이 나한테 말을 걸고 진짜 그 순식간 고개 살짝 돌렸는데 보스턴 고야드 가방을 그냥 들고 가더라고. 근데 솔직히 가지고 가는 것도 못 봤어요, 솔직히. 그런데 또 다른 놈들도 또 한패더라고. 야, 네 가방 가지고 갔다가 설명해 주는데 얘기 듣고 뛰어갔지만 사실 뛰어가나 마나였어요. 뛰어가나 마나. 더 위험한 거였어. 곰돌맘만 여기 남겨놓고 그 많은 짐을 두고 내가 뛰어갔다 왔다는 게 지금 생각해보면 아주 잘못됐던 행동이에요. 뭐 가서 그 한 놈하고 몸싸움 해가지고 뒹굴러가면서 핸드폰 뺏어서 증거물을 가지고 왔지만 여기 바르셀로나 공항에서는 그 핸드폰 가지고도 어떠한 걸 해줄 수가 없대, 얘네들은. 고야드 가방이랑 그 속에 들은 거는 그냥 모두 잃었다 생각하고 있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순간입니다, 진짜. 바르셀로나에 도둑놈들이 많다고는 얘기 들었는데 이렇게 많, 경찰서 가보면 압니다. 다 드글드글해. 근데 중요한 건 바르셀로나에 있는 공항 경찰들이 도둑놈들을 잡을 생각은 전혀 하지 않는다는 거. 지금도 내 곰돌맘 있는 대로 또 한 막 이삼십 분 있다가 올라갈 텐데 아마 그 앞에서 또 울고불고 하는 사람들 또 있을 거라고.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정말 짐에서 절대로 눈 떼지 마시고, 그리고 어떤 누구든 말 걸더라도 그냥 완전히 무시. 근데 순간적으로 걔네들이 몸을 밀면서 말을 걸기 때문에, 근데 주위 사람이 꼭 같이 챙겨야 될 것 같아, 둘이서. 안 그러면 물건을 절대 손에 내려놓지 말, 마시든지 꼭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뭐 사실 잃어버린 것도 아깝지만 솔직히 자기 물건 없어진 게 더 기분이 나쁜 게 더 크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저같이 그런 불행한 일을 안 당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 꼭 참고하시고 내 물건에서 뭐야 몸에 지니지 않으면, 아니, 몸에 무조건 지녀야 됩니다. 무조건 지녀야 되고, 아니면 뭐 가방이랑 가방 끈으로 막 연결을 해놓든지. 지금 여기에 분명히 도둑놈 있다고. 지금 다 도둑놈들이 다섯 여섯 명씩 돌아다니면서 타겟을 정하고 있으니까 첫 번째는 그 타겟이 내가 되면 안 된다는 거. 절대로 핸드폰 같은 거 막 통화하지 마시고 뭐 다른 거에 막 이렇게 집중하지 마시고 주변을 좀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거리면서 누구든 접근하지 못하게 그렇게 미연에 방지했으면 합니다. 제가 그날 여기를 복귀하면 나는 딱 요 자리에 앉아 있었고, 영상을 보면 압니다. 그리고 요 옆 테이블에 한 명이 음료수를 먹고 있었고, 그리고 저쪽 저기 뒤 테이블에 저기 노란 분 앉아 계신 저기에 또 두 명이 또 앉아 있었어. 얘네들이 여기 테이블에 앉아 있으면서 다 예의주시 했었고, 그런데 딱 한 놈이 나 여기 앉아 있는데 와가지고 말 걸더라고. 여기 딱 여기 앉아 있는데 그 말 건 놈을 내가 쫓아갔는데 계속 여기서 이렇게 뛰어가고 있었어요. 여기서 뛰어가면서 여기를 계속 쫓아가는데 중간중간 절로 갔다고 알려준 애들이 있어. 그놈들이 같은 한패예요. 그놈들이 어디까지 갔냐면 내 그 위치를 정확히 아니까 걔랑 몸싸움 한 데가 여기 이 위치입니다. 여기 식스티 렌트카 앞에 여기서 몸싸움을 했지만 도와주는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결국엔 여기서 얘네들이 도망갈 수 있는 선택지가 너무 많아. 이쪽으로도 도망갈 수 있고 너무 많아서 특히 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입국장, 입국장에서 타겟을 노리는데 처음 바르셀 공항에 도착한 사람들이 좀 이렇게 정신없고 어수선해하고 막 어디로 가야 될지 갈팡질팡 할 때 이런 사람들을 타겟을 분명히 노리는 것 같아. 길을 물어보거나 그랬을 때 자기 짐은 절대 몸에서 떨어지지 않게. 분명히 내가 이거 찍고 있는데 여기에 도둑놈들이 있다니까? 아마 믿기지 않겠지만 여기에 여행객을 가장한 도둑놈이 있어요, 여기 지금. 근데 여기 <laughs> 공항에 있는 이분들은 내가 이거 찍고 있으니까 다 즐겁게 인사를 하는데 난 지금 그게 아닌데. 그리고 바세랑 여기 공항이랑 또 람블라스 거리, 거기가 또 최고의 또 소매치기들이 극성을 아주 부리는 데니까 항상 조심하시고 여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 이쪽에 확실히 내려오니까 그때 열받았던 그런 상황들이 막 고스란히 나와서 목소리도 막 흥분이 되고, 진짜 어떻게 열받지만 잃어버린 놈이 잘못된 거지. 하여튼 여기에 도둑놈들 무지하게 많으니까 꼭 정신 꼭 챙기시고 절대로 저같이 도둑당하는 일 없도록. 제 악몽은 여기 고 내추럴이 진짜 지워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바로 요 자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저와 같이 이런 일은 절대로 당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 뭐 다 경찰들도 있고 하지만 도둑은 절대 잡을 수 없어요. 이 사람네들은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 절대 뭐 믿어도 안 되고 아무것도 해주는 게 없어, 여기. 그러니까 자기 짐은 자기가 무조건 챙겨야 됩니다. 바르셀로나 공항으로 올라가겠습니다.